저 이제 나왔고요. 저 레이저 관리 받으러 가고요. 갔다가 메이크업을 할 거라 지금 민낯인 상태예요.
맞지? 그 이효리 씨가
좀 빡센 메이크업 하려고 왔거든요. 메이크업 덜어내는 걸 좋아해서.
어울릴 것 같은데.
네, 근데 그렇긴 한데 이제 구독자분들이 좀 한번 빡센 메이크업도 한번 보고 싶다, 진한 메이크업 해달라 그래가지고 한번.
응. 응. 어, 어. 우리 그럼 목 한번 써볼까요? 빡센 메이크업이라는 게 또 너무 많이 라인이나 이런 걸 또 빼기에는 근데 이미 좀 완성형 얼굴이거든.
네. 네.
<laughs> 그래서 너무 하면 부담스러울 수 있어가지고 아니면 하고 싶은 뭐 시안이 따로 있어요?
네. 네.
부끄러운가 보네. <laughs> 보여주기. 근데 이렇게 이거 알아요?
아, 저도 이거 알아요. 네, 저도 이거 쓰거든요.
이거 맞아요, 맞아요.
네, 너무 이렇게 뽀얗게 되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톤업 돼가지고.
근데 뭐 그렇게 노랗지도 않으니까 이제 요거 한번 써볼게요.
네. 네.
핑크톤. 그러면 요거만 바르고 비비처럼 바르고 뭐 가까운데 집 앞에 나갈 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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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도 그렇게 하세요?
근데 이거는 근데 피부 관리가 어느 정도 되어 있으면 톤업 시켜주는 거니까.
네. 그 은은한 광채도.
맞아요, 맞아요. 지금 보면은 약간 은은하게 돌거든요.
네. 네.
확실히 돌죠.
은은하게 약간 핑크빛으로 톤업이 됐어요. 핑크색이 그 촉촉한 광채를 좋아하는 저도 진짜 너무 만족하는 템이거든요. 약간 물광 느낌이라 건성 피부에 잘 맞을 것 같아요. 저도 괜찮은가?
이게 약간 비비크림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뭐지? 스킨 톤이랑 비슷해가지고 베이지 톤이기 때문에 약간 결도 깔끔하게 잡아줄 수 있고
응. 응. 약간 그 blemish balm 느낌이에요.
약간 그런 느낌. 근데 이건 좀 자연스러워.
응. 그러니까 자연스럽는데요?
응. 결 정리를 하기 위해서 바르는 거여가지고.
자, 맞아.
네.
파데토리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.
맞아요. 이게 밑바탕이 잘 깔리면은 파운데이션도 또 잘 먹는 것 같아요.
화장이 더 잘 먹죠. 그리고 색도 더 예쁘게 올라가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도화지 같아요.
네, 말 이렇게 하는 바이브가 20살 안 같아.
네.
<laughs> 아까 무슨 도화지 이런 얘기 해가지고.
아, 진짜 웃기다. 아, 진짜요?
아, 좀 되게 많이 들어요?
그런 말 많이 들어요, 저.
난 지금, 아, 그래?
네, 애늙은이 같다고.
가수하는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은 조금 뭔가 이렇게 뾰족뾰족한 느낌이 있어. 내추럴 한다고 해도.
아, 근데 저는 원래 내추럴한 메이크업을 되게 좋아해요.
이게 틀려가지고. 근데 그게 어울려요, 제일.
밥을 못 챙겨 먹으니까 맨날 시켜 먹으니까 이게 너무 안 건강해지더라고요.
아, 그치.
네.
그리고 요즘 친구들 그리고 많이 안 먹어. 나랑 좀 며칠 다니면 되게 건강해질 텐데.
입맛도 없어서.
주변에서 사람들이 나보고 맛집 유튜버 같은 거 해봐라.
네. 네.
개성도 파봐라. 막 이러는데.
아, 이게 뷰티 전문적으로 하시는데 맛집 유튜버.
MBTI 뭐예요?
저는 ESTP요. E랑 I랑 반반 나와요, 저도.
아, 진짜? 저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항상 고객님들은 저보고 E 같다고.
근데 E인 줄 알았어요.
어, 진짜?
네.
저 완전 I.
오히려 제가 I 같아요.
나 진짜 I인 줄 알았잖아요. 이 블러셔도 너무 예쁘다. 연하게 하는 게 낫고 뽑은 거예요.
뽑기도 하고 잘랐어요.
이렇게 하면 안 된다, 이제.
왜요?
내가 자꾸, 자꾸 이상한 얘기 하는데 나이가 있으면 이것도 빠지거든. 왜냐면 이렇게 자극을 뽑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게 탄력이 좀 줄어들겠지.
응.
잘못 자르면 이제 눈썹 나지도 않아. 내가 진작에 알려줬어야 되는데.
생각보다
네.
눈 괜찮은 것 같아요.
생각을 어떻게 했는데. <laughs>
대박인데요?
근데 어울리나?
진짜 못 건드릴 것 같아요, 아무도.
아무도 말 안 시키고. 뭘 잘못해도 그냥 넘어갈 수 있어.
근데 뭔가 이제 계속 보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거기서 조금만 더 손, 몸. <laughs> 좋아요. 아니 근데 너무 잘 해볼게요. 고생 많으셨어요. 너무 잘하셨어요.
촬영을 끝냈고 다 이제 집으로 가는데 네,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만족. 맞다. 저는 이제 집에 왔고요.
엄마 한소희 진짜 좋아하잖아.
응?
엄마 한소희 좋아. 느낌이 한소희 같아.
내가?
응.
뭘 한소희야.
화장이 한소희 같아.
아, 그래?
한소희 같아.
오늘 피부 표현 어떤지 봐봐, 피부 표현.
아니 그러면 광이 나는데?
나 달바 선크림 썼거든?
광이 나. 선크림 바르고 나가면 친구들이 화장했냐고 물어보고 피부 되게 광난다 그래.
응. 아, 그래?
선크림 하나만 발랐는데 피부가 좋아 보인다고.
응.
어제 잠 푹 잤냐고 물어봐. <laughs> 잠을 푹 잤냐고.
여러분, 달바랑 메이크업샵이랑 프레피 스튜디오가 이렇게 콜라보를 해서 제품 구매하고 리뷰 써주시면 월에 4분께 메이크업샵이랑 프레피 스튜디오 촬영권을 주신대요. 지금 엄청 핫하잖아요, 프레피 스튜디오가. 거기서 아까 저처럼 달바 선크림도 써보실 수 있고 여러분 좋은 기회니 놓치지 마세요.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. <clears throat> 안녕.